별아, 얼른 와라. 얌얌 먹자. <laughs> 산토끼 한번 해봐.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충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어디가? 우리 홍이도 한번 써봐. 이야, 이쁘겠다. 이야, 이야, 아, 이쁘다. 아. 안녕하세요. 저 홍이에요. <laughs> 이웃 할머니가 데려다 줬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 가족 됐어요. 잘 부탁드려요. 구독 눌러주세요. 우리 엄마 잘 되게. 우리 새엄마. 새엄마가 뭐야? 진짜 엄마지. 맞아요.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충깡충 뛰면서 엄마랑 가지요. 우리 엄마 만세 만세. 아이고 잘했어. <laughs> 엄마가 얌얌 줄게. 이야 이야. 엄마 어디 갈라고요? 응. 저기 그 뭐시여. 나, 아이고 잠깐만. <laughs> 엄마 저 얌얌 주고 갈라 그래요? 응. 꽃과도 잘 어울리네. <laughs> 얌얌 얌얌. 응, 엄마 이뻐? 응, 그래 나도 너 사랑해. 홍이 홍이 이뻐. 응. 아이고 나한테 애교 떠는 것 좀 봐봐. 아유 맛있어요 엄마. 아유 맛있어요. 별아 얌얌 먹자. 아유 엄마 이, 이런 거 진작 주셔야죠. 내가 어저께 줬는데 네가 안 먹었잖아. 처음 와서 그렇잖아요. 자, 짠다. 나온다. 와, 맛있다. 얌얌. 별아 얌얌 먹자. 별아 얌얌 먹자. 별아 얌얌 먹자. 은근슬쩍 걸어오는 거 봐봐. <laughs> 아유, 나 먹고 나서 너 먹어. 알았지? 아유 맛있어요. 맛있어? <laughs> 이왕이면 안경 끼고 먹어. 이쁘게.
국민 여러분들에게 저기 <laughs> 이쁜 모습 보여줘. <laughs> 행복하게 웃게. <laughs> 자, 아유, 엄마 너무 맛있어요. <laughs> 그래, 많이 먹어. 아유, 엄마 줄줄 나오네요. 줄줄 나와. 그래. 음, 아유, 우리 엄마 최고네. 아유, 엄마 우리 때문에 돈 많이 쓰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 엄마 임대료도 밀렸잖아요. 월요일날 낼 거야. 몇 달 밀렸어요? 이달 되면 넉 달. 돈은 얼마예요? 물질은 얼마 돼요? 오십만 원 돈 넘어. 임대료랑 합치면 육십만 원 돈. <gasps> 헐, 우리 엄마 불쌍하다. 괜찮아, 안 불쌍해. 응? 이야, 니네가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해요. 니네 없어도 엄마는 늘 차고 넘쳐요. 다 아버지께서 채워주시거든요. 자기가 행한 만큼 다 아버지께서는 돌려주시고, 또 아버지께서는 음, 심령이 가난한 자, 목마른 자, 배고픈 자 다 내게로 오라. 내가 우리 홍이에게 값없이 이렇게 맛있는 거를 주겠노라 하셨거든. 아, 그랬어요? 아유, 우리 엄마 최고네요. 아유, 행복한 모습으로 먹는 것 좀 봐. 아이고, 다 먹었다. 이제 우리 홍이, 아니 우리 구리 주자. 우리, 우리, <laughs> 이야. 이제 우리, 이제 우리 별이 줘야지. 뭐야, 우리 별이도 이거 쓰고 먹자. 응, 이거 쓰고 장로님에게, 전 대한국민 여러분에게 이렇게 보여줘. 자, 이건 별이 거야. 가만히 있어봐. 이야, 이야. 자, 가만히 있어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됐다. 자, 아, 나 안경 뺐었잖아. 안경 어디 갔다? 안경 쓰고 먹어야지. 그래야지 엄마가 주지. 그렇지 않으면 안 줘. <laughs> 알았어요. 빨리 씌워줘요. 응, 알았어. 자, 얌얌 줄게. 자, <laughs> 자, 자, 똑바로 쓰고 이쁘게. 응. 아유, 이쁘네요, 엄마. 자, 얌얌. 응.
아유, 맛있네요, 엄마. 음. 이야, 많이 나온다. 아, 우리 엄마 짱이네. 짱짱짱이에요. <laughs> 쓰고 먹어, 이쁘게. 아, 이쁘다. <laughs> 저 이쁘지, 엄마? 응, 이뻐. 하늘에서 뜩 떨어져서 이쁘죠? 응. 제 이름은 별이네요. 음, 이름도 이뻐, 별이. 자, 그럼 이렇게 하고 먹어. <laughs> 내 손을 깍 잡고. <laughs> 아유, 아야, 아야, 아야. 이놈 손톱 좀 깎아줘야지. 아야, 아, 아, 아. 홍이는, 홍이는 다 저기 저 손톱 깎아줬는데 엄마가. 야, 알았어요. 응. 자, 쓰고. 잠깐만. 이쁘게 하고 먹어야지. 자, 이야. 자, 자, 먹어. 어이, 알았어, 알았어. 안 먹어줄게. 아, 이 성질빼기. 이 성질빼기. <laughs> 아유, 성질빼기. <laughs> 야, 너만 먹냐? 나도 줘야지. <laughs> 잠깐 이렇게 나와봐. <laughs> 이야, 이야, 맛있어요, 엄마. 안경 똑바로 쓰고 먹어야지. 이야, 이쁘게. 응? <laughs> 자, 와야. 누가 그랬죠, 우리 애기를. 안경 쓰고 먹어. 안경 쓰고. <laughs> 알았어요. 그냥 걸치고 먹을게요. 응, 그래. 아유, 세상에. 니네들이 행복하면 나도 행복해. 알지? 나도 행복해요, 엄마. <laughs> 엄마 사랑해요. 와, 이렇게 맛있는 거 매일 주고 엄마 고맙습니다. 별이가 엄마 존경합니다. 나도 우리 별이 존경해요. 아, 아름다운 열매말은 서로가 열매말을 하니까 참 좋네요, 엄마. 음. 열매는 열매를 낳고, 사랑은 사랑을 낳고, 사랑은 위대한 거잖아요. 음, 그래. 사랑은 국경이 없어. 불쌍한 사람도 많이 있잖아요, 엄마. 그래. 엄마가 빨리 분식 장사를 해야지. 장로님에게도 맛있는 거 사드리고, 대한국민 여러분들에게 맛있는 것도 나눠주고. 아유, 우리 엄마 어째 이렇게 마음씨가 좋아요. 너도 마음씨가 좋잖아. 에휴, 아이고 잘 먹는다. 에휴, 다 먹었다. 이제 다 먹었으니까 이제 먹고 산토끼 해. 알았어요, 엄마. 이야, <laughs> 다 먹었어 이제. 이제 우리 사랑이, 우리 나라 이제 산토끼 한번 불러. 이제 다 먹었으니까. 알았지? 알았어요, 엄마. 자, 시작. 야, 딱 서갖고 옷가도 이쁜 거 입었으니까. 자, 참 많이 먹었어요, 엄마. 시작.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세요? 깡충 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지요? 충성! <laughs> 충성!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laughs> 됐어. 우리 저기 <laughs> 아이고 이뻐라. 이제 다 먹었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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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나왔다. 자, <laughs> 자, 우리 별이도 일로 와. 야, 일로 와. 자, 우리 별이도. 어, 아이고, 아이고. 어야, 누가 그랬어, 우리 애들. 누가 그랬어? 아이고, 아이고. 누가 그랬어? 응, 자, 우리 별이. 아유, 아유, 맛있다. 자, 아유, 잘 먹네. 아유, 저도 주세요, 엄마. 응, 그래. 자, 잘했어. 응, 아유, 잘했어. 이제 다 먹었다. 이제 없다. 이제 없다. <laughs> 먹었어요. 엄마 고마워요. 응, 나도 고마워. <laughs> 봐봐. 쟤네들은 저기 저기 엄마 저기 저 산책 가려고 기다리고 있잖아. 얼른 데리고 갔다 와요, 엄마. 우린 잘 있을게요. 홍이 누나랑 잘 있을게요. 그래, 너는 남자니까. 예. <laughs> 나라야, 사랑아. <laughs> 엄마랑 띵동 가자 이제. 알았지?
너도 안경 한번 껴봐. 응. 아, 이쁘다. 우리, 우리 사랑이 안경 한번 껴봐. 자, 이야, 이쁘다. 아이, 우리 사랑이가 안경이 잘 어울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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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야. 자, 우리 사랑이 안경 낀 거 보세요. 얼마나 이쁜가. 자, 이제 나와. 아차, 안녕하세요. 저 사랑이에요. 지금 띵동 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산토끼 한번 불러드릴게요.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충 깡충 뛰면서 엄마랑 가지요. 그래, <laughs> 엄마랑 가자. 알겠어요, 엄마. 아이고, 이쁜 새끼. 우리 애기 이쁘다. 자, 우리 구리 홍이.